저 되게 그냥 방구석 찐따처럼 생김. 아니, 뭐임 이거. 고소할게요. 되게 기분 나쁘네. 무슨 무슨 죄로 고소함. <laughs> 어, 근데 찔리는 사람들 좀 있지 않을까? 이거 보고. 괜찮아요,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한테는 소중한 사람이잖아. 어, 아무도 없다고 생각해도 일단 저한테는 소중한 시청자니까 저는 무조건 있잖아요. 아, 무지성 잼민이 빼고. 무지성 잼민이 채팅 잘 쳐라. 나는 진짜 칼밴이다. 기둥 속 산의 오에스티 꼭 듣고 싶어요. 기둥 속 산의 오에스티. 으리! 나는 인간이 되는 걸 포기하겠다. 나는 조조 이 부 진짜 재밌게 봤어. 이 부가 제일 재밌는 듯. 여기 구십구 퍼센트가 무지성 잼민이 아님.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솔직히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근데 잼민이라고 다 생각 없고 무개념인 건 아니잖아. 나이는 사실 그렇게 안 중요해요. 가보자 가보자. 어? 아니, 상대 갱플 허허맨님이네? 저분도 이제 트위치 직장 동료 갱플 장인분이십니다. 아니, 왜 여기 계시지? 소속사요? 연락 온 적 없습니다. 엠씨엔에서 연락 온 적 없고 딱히 어디 가입하고 싶은 것도 없고. 저는 이제 같이 하는 것보다 솔직히 혼자 하는 게 편하거든요. 누구랑 같이 하면은 친한 사람 아니면은 조금 불편해 나는. 어, 나 방구석 찐따라서 누구랑 얘기하는 거 어려워. 사람이랑 대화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나도 말 재밌게 하고 싶다. 인싸들 보면은 말 재밌게 하던데. 아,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여기까지. 아, 한 대 더 맞냐? 오지마! 어허, 착취 큐 멈춰! 아파, 아파. 역시 갱플은 초반 압박이지. 갱플로 뚜벅이들 진짜 신명나게 펼 수 있거든.
야, 진짜 살기만 해라. 야, 풀! 아니, 썼어 이미? 아, 조졌다. 아, 내 미니언들. 아, 원래 갱플랭크 같은 거는 초반에 정글러가 와가지고 같이 풀어줘야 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다이애나 너무 못하는데? 아니, 저 새끼가 그냥 top도 망쳤어. 아까 병신 연기할 때 갱이 나오지. 아, 진짜 계열받는다. 이런 라인이 진짜 안 좋아, 세트한테. 그냥 쳐맞아야 해. 족같다. 이랬는데 씨발 우리 다이애나는 뭐 아무것도 할 세, 해줄 생각도 없고 top 조져놓고. 개같은 새끼. 아, 이거 다이브잖아. 봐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다시 피어나라.
제압되었습니다.
왜, 왜 그럴까? 아, 진짜 정글 새끼들 그냥 라인 조져놓고 안 오면 끝이라니까? 존나 역겨워. 와. 아, 도망가. 도망쳐. 아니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개같다 진짜.
이제 끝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야, 너무하다, 진짜. 아이, 개, 뭐라도 좀 해봐! 아니, 씨발, 망했다고 그냥 하루 종일 jungling만 쳐하고 있네? 아, 진짜 존나 마음에 안 든다, 그냥. 씨발, top 결국 한 번도 안 오는 거 봐. X같은 새끼. 응애! 살려줘. 아니, 방금은 귤 먹어서 다행이지. 안 먹었으면 내가 죽었어, 오히려.
생중입니다.
아, bottom 이겨서 진짜 다행이다. 고맙다, bottom. 웬일로 니들이 이기는구나. 믿는다, bottom. 나는 한타에서 보여줄게. 딜은 너희들이 해. 나는 몸으로 할게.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응애, 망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가, 이 자식아. 야, 니궁 쩔더라. 빠! 아, 진우 부탁한다. 나 못 쫓아가. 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되면 내가 할게. 이거 맞, 이거 맞나? 어, 맞아, 맞아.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얘네들 몰라, 몰라. 그 바론 버프 때문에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나 본데. 야, 바론 먹으면 골드가 천오백 골드야. 거기에 버프. 글골 천오백 원이 얼마나 큰데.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방금 거는. 용 이 분에 좀 있으면 텔 돌고 한 top 밀면 되겠다, 이제. 예? 각이다.
조명! 씨발 딱대.
적을
가버려. 이게 사이드지. 사이드 운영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나가. 바! 캐리.
더블 킬. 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허허맨 트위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걸로 끝이다!